네, 안녕하세요. 도지 읽어주는 남자 도읽남입니다. 자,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요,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오후 1시 53분이 지나고 있죠. 자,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빠르게 오늘의 급등 종목 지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중해서 따라오세요. 자, 우선 지토 이렇게 날봉으로 먼저 보시게 되면요, 이 상장 이후부터 이 하락 추세선을 따라서 긴 하락세가 쭉 이어져 온 모습입니다. 자, 그러다가요, 다행히도 이 아래쪽 바닥권에서 이 3중 바닥을 완벽하게 형성을 하면서 지금은 이 상승 추세로 전환점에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걸 어떻게 알았냐? 자, 이전 같은 경우는요, 이 고점 부분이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선의 저항을 맞으면서 저항선 돌파를 못했었죠. 자, 그러다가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이번 달부터 유입이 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그러면서요, 이 2950원 이전에 저항대로 작용하던 매물대를 완벽하게 상방 돌파를 해주었고요. 자, 그러면서 이 하락 추세선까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장기 하락 추세에서 뭐 일부 박스권 횡보를 이어오고 지금은 다시 위쪽 상승 추세로 전환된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게요, 이렇게 지금 바닥권 3중 바닥을 찍고 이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리고 있는 와중이에요. 자, 잘 보세요. 이 빨간색 5일선 그리고 주황색 21선, 노란색 61선 간에 골든 크로스 시그널이 포착이 됐죠. 자, 그러면서 이 21선과 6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동시에 출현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만큼 지금 현재 지토의 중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을 강하게 형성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러면서 이 유의미한 이 양봉 거래량까지 지속적으로 축적이 되고 있다는 건요. 자, 지금 본격적으로 이 아래쪽 박스권에서 물량 매집을 이어오던 주포들이요, 이 본격적으로 시세 분출을 하기 직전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최근에 잡아드려서 이 단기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시면요, 이렇게 긴 하락세가 이어져 오다가 이러한 추세선을 돌파하는 거래량까지 동반됐을 때 이런 움직임이 나온 종목들 타점을 잡았을 때 금방금방 빠르게 단기 수익을 조금 챙겨드렸죠. 자, 그래서 오늘이 지금 지토 같은 경우에도요, 이렇게 이 매물대에서 아래꼬리 지지를 받아주면서 이 몸통을 말아 올렸죠. 자, 그러면서 단기적으로는요, 이 전고점 부근 3,550원까지 수익은 우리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이런 수익 구간이 되는 거고요. 자, 그러면서 이 동시에 이번 달 들어 매집되기 시작했던 거래량이요, 이런 시장의 본격적인 유동성으로 공급이 되기 시작하면요, 이 3,550원 매물대를 넘어서 다음 주요 매물대인 4,200원까지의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이 지토는요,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저는요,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 구간, 2차 구간 정도 이렇게 잡아볼 예정이고요. 혹시라도 지금 구간에서 뭐 상승 되돌림이 나온다 그럴 경우에는 아래쪽 하단 매물대 그리고 5일 이평선까지를 열어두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예정입니다. 자, 근데 지금 이 영상은요, 아무래도 이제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설 경우에 큰 손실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제 영상 아래쪽 이렇게 설명을 보시면요, 이 실시간 시황 타점 그리고 급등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는 제 정보방 링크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여러분들 위해서 100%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. 언제든지 모든 내용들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같은 시장에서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 있죠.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요, 이러한 정보들 편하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요, 지금 제가 장기 관점으로 잡고 있는 이 비트코인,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지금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런 단기 종목들, 이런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이나 추후 대응법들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있으실 테니까요. 자, 그리고 저 또한 이 실시간 영상 통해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하고 있는 모습 증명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오늘의 지토 저와 함께 큰 수익 함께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지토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